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 뱀띠해입니다. 그래서 뱀띠해를 맞이해서 제가 각 태어난 생일별로 이천이십오 년 운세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뭐 뱀띠이신 분도 계시고 쥐띠, 소띠 열두 개의 띠가 있는데 일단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 뱀띠 청사, 푸른 뱀의 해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각 태어난 생일별로, 생일이라는 것은 이제 사주에서 일주를 말을 하는데 태어난 생일별로 말씀드리는 거고요. 혹시 정확한 운세, 좀 더 자세하고 디테일하게 운세를 알고 싶다 하시는 분은 여기 위에 이제 사주 풍수 상담 원하시면 전화번호가 나와 있기 때문에 공일공 팔삼팔칠 팔이삼공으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직접 방문을 해서 예약 상담을 하고 싶다 하시면 경기도 수원 밑에 바로 병점이라고 있습니다. 병점역 바로 앞에니까 미리 예약 날짜를 미리 알려주시면 직접 대면 상담도 가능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항상 격려해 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는데 이천이십오 년 뱀띠에 모두 소원 성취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각 태어난 생일별로 어떤 사주가 어떻게 이십오 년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육십 갑자별로 해서 태어난 날의 생일을 기준으로 해서 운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육십 갑자가 있는데요. 뭐 한자를 혹시 보기가 불편하고 모르시는 분들은 천천히 보시면 자기가 태어난 날의 생일을 가지고 판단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만세력 보면 나와 있어요. 자, 보면 갑을병정 무기 경신 여기까지 했고요. 이제 임과 계수, 임수, 계수 할 차례인데 임신일주까지 지난 시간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임오일에 태어나신 임오일주 가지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임오일주 자체도 뭐 아주 나쁜 일주는 아닌데 일단 이십오 년 뱀의 해 임오일주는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면 좋겠고, 또 자세하고 좀 구체적으로 알고 싶다 하시면 앞에 전화번호가 나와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임오일주 여러분들 이십오 년 운세가 어떻게 될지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잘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임오일주 남성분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오라는 것은 임은 수의 기운이고요. 오는 이제 남성들한테는 배우자, 정재 이런 기운인데 을사년에는 상관생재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측면에서 강하게 두 가지 일이 발생할 가능성이 큰데, 첫 번째는 뭔가 내가 새로운 일을 시작하든지, 그리고 그로 인해서 돈벌이가 좀 좋아지든지, 아니면 또 여, 여자운, 여성운 이게 강하게 들어옵니다. 어, 임오일주 같은 경우는 배우자운과 재물운이 뭐 대체로 좋은 편이에요. 하지만 약간 꼼꼼한 스타일이고 어떻게 보면 돈을 이렇게 통 크게 이렇게 쓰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그릇은 아주 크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어, 돈에 뭐 구애받지 않고 자기가 쓸 만큼 벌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십오 년은 투자나 매매는 좋은 편이지만 욕심이 화를 부른다는 말이 있잖아요. 왜냐하면 너무 강하게 돈이 들어오는 해여서 적당한 게 좋습니다. 그래서 뭔가 내가 무리하게 추진을 한다라든지 무리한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적당하게 해서 어느 정도 선을 지켜가면서 움직이면 이십오 년 한 해는 좋습니다. 부부 사이는 갈등 요소가 생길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남성분한테는 여성운이 강하게 들어와요. 더군다나 배우자 자리하고 같이 합의 기운으로, 방합의 기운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결국 이런 문제가 생기면 배우자하고의 갈등이 생길 수 있잖아요. 또 이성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물론 여기서 미혼은 괜찮습니다. 미혼이라고 하면 뭐 특별하게 결혼을 안 했기 때문에 뭐 싱글이나 미혼 똑같지만 배우자가 있는 기혼자일 때 이런 부분이 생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겨울 해월생에 태어났다 그러면 아주 복잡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문서운, 문서운은 특별한 것은 없어요. 뭐 아주 좋다, 나쁘다 이런 문제는 별로 없지만, 그런데 잘 하셔야 될 것이 만약에 계약을 할 때 계약을 간과해서 제대로 챙기지 못하면 손재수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잘 신경 써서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직장일은 한 만큼 성과가 나타나고요. 생각지도 못한 보너스, 돈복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자기가 어떤 프로젝트 뭐, 뭔가 맡아서 했다. 그러면 열심히 하면 거기에 따른 성과가 충분히 들어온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행이나 이동, 이사, 움직임은 아주 큰 편은 아니에요. 그리고 움직이고 싶어도 또 생각대로 잘 움직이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일단 임오일주들은 양력으로 따지면 십일월에서 십이월 이때는 조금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행이나 이동, 이사 이거는 뭐 지금 말씀드렸고 어, 뭐 생각대로 움직이지 못할 수는 있어요. 건강은 뭐 아주 특별한 문제는 없어요. 하지만 심장질환 있는 사람은 관리가 좀 필요해요. 그래서 평소 지병이 있다, 혈액순환기 계통에 문제가 있다 하시는 분은 조금 더 신경 쓰시기 바라겠습니다. 행운의 방향은 서쪽이나 북쪽으로 움직이면 돈이 들어와요. 그러면 어디를 기준으로 하느, 하느냐? 일단 자기가 살고 있는 집을 기준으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오래 머무르는 직장, 직장에서 움직여도 됩니다. 그래서 어, 북쪽이나 서쪽은 행운의 방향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임오일주 여성분들 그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오 년 을사년 역시 돈복이 좀 들어오는 해입니다. 그래서 뭔가 새로운 일 시작하고 하면 거기에 따른 성과가 나타나는데, 임오일주 여성분들은 생활력도 좋고 관리를 잘 합니다. 하지만 역시 뭐 그렇게 그릇은 아주 크다고 볼 수는 없어요. 물론 어, 겨울에 태어나고 또 돈복이 있는 분은 좀 다를 수는 있어요. 그리고 이동수나 변동수는 뭐 그렇게 많은 한 해는 아닙니다. 그리고 역시 움직이고 싶어도 어, 생각대로 잘 움직여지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이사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직장 이동 문제 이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원하는 대로 움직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문서운은 뭐 그다지 그렇게 좋다고 볼 수는 없어요. 잘못하면 돈 나갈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 어, 투자나 매매 거래 뭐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건 좋은데 계약관계는 조심하셔야 되고, 또 하반기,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좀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부 사이는 뭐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특별한 갈등 요소는 없고 무난한 한 해입니다. 남성분들한테는 조금 불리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여성분은 뭐 크게 그렇게 불리하지 않아요. 그리고 건강상 특별한 문제는 없습니다. 하지만 평소 심혈관 질환자, 혈압, 당뇨 뭐 이런 게 있다라든지 아니면 고지혈증, 그리고 내가 어, 나이가 좀 많다, 기저질환이 있다 이러면 좀 주의는 해야 됩니다. 그리고 미혼자나 싱글은 결혼운이 대체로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결혼을 하셔도 되고요. 적극적으로 움직여도 됩니다.
역시 행운의 방향은 어, 남성이나 마찬가지로 북쪽이나 서쪽으로 움직이는 게 유리하고요. 돈복도 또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집을 기준으로 해서 그쪽으로 움직인다고 하면 어, 좋은 인연 또 재물의 운기 이런 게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서쪽이나 북쪽으로 움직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임오일주 여성분들 알아봤는데 이십오 년 한 해 좋은 일 많이 생기시고 복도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대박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울러서 영상이 좋았다고 하면 주변 사람들한테 공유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